안녕하세요, 쪼꼬파이입니다. 오늘은 밤토 삼성 캐릭터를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밤토 삼성은 지금 별관 이의 계보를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별관 이 대항전 혹은 랭킹대전 이 메타덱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처음에는 이 예전에는 뭐 벌초 큐도 쓰고 많은 삼성 캐릭터들을 썼는데 지금 메타가 등장하게 된 거는 이 애달픈 유미라가 나오고 나서부터입니다. 이 에미라라고 하는데, 네, 얘가 처음에 제왕을 차지하다가 바닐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닐은 이 턴 스킬을 보면 미니 바닐 두 마리 소환하고 R 스킬이 적 한 명 일 턴간 빙의 상태로 만드는 건데, 이 캐릭터가 등장하면서부터 별관 이의 메타가 바뀌게 됩니다. 그러다가 굼기가 등장하게 되죠. 굼기가 등장하고 여기 패시브 스킬의 체력 삼십 퍼센트 이하일 때 일반 공격, 스킬 피해 공격 받지 않는 방어막 이 턴간, 이 턴간 부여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이 바닐이 죽게 됩니다. 바닐이 완전 저세상으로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문인이 나오고 나서 빛덱이 활기치게 됩니다. 근데 빛덱이 어, 템이 애매하게 했으면 바닐한테 완전히 압살당했는데, 지금은 템이 엄청 넘치는 시대 이전에 그냥 게이머 완전 도배하던 시절에 문인, 문인 플러스 빛덱이 이 바닐덱을 완전 압살하게 됩니다. 그러고 지금 에밀, 에밀리아하고 아쿠아가 나오면서 완전 물덱 전성시대가 돼버렸죠. 근데 몇몇 분들 빛덱에 극 크젓 세팅이나 뭐 회피 세팅을 해서 빛덱으로도 아직 충분히 밥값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 미니 밤토가 나오면서 미니 밤토끼, 그러니까 삼성은 밤토인데 밤토가 나오면서 완전히 지금 선공 메타를 다 씹어먹는 캐릭터가 등장하였습니다. 이 캐릭터가 어느 정도 성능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물덱 상대로 선공 테스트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지금 랭대에 보면 이렇게 삼에밀, 지석진, 김전무 이런 덱을 많이 쓰는데요. 이 덱을 먼저 상대로 성공, 이 암덱, 제 캐릭터들은 그냥 크리크댐 악세, 악세가 많이 부족해서 그냥 나머지는 다 크리 단일 옵션 악세사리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템은 다 게이머고요. 아, 여기는 류 팔구팔, 아니, 칠팔칠입니다. 태고신 류 칠팔칠인데 뭐 그냥 게이머하고 별반 차이 없습니다. 그냥 템이 이거밖에 없어서 이렇게 넣어놨고요.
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바닐은 이 턴에 두 마리만 소환했는데 여기는 네 마리를 소환하고 데미지 삼백 퍼센트 관통 일반 평타 공격을 합니다. 엄청 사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태초의 검을 끼거나 뭐 유니엇을 끼거나 하면 일반 공격, 일반 공격 피해 증가 옵션인가요? 그, 그 상성을 적용받습니다. 상성? 어, 그 옵션을 적용받습니다. 뭐 액세서리도 마찬가지인데 일반 공격 액세서리가 지금 역해용은 아마 없을 거예요. 남캐용은 있는데 지금 밤토가 여성 캐릭터라서 그 액세서리는 착용을 못합니다. 네, 깔끔하게 끝났죠? 빛덱을 상대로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빛덱은 제 본캐 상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밤토 다섯 마리를 뽑고 나서부터 별관이 랭킹 대전 아무나 때려도 한 번도 진 적이 없습니다. 뭐 그냥 별관이 전향하고 싶으신 분들 밤토 뽑아서 전향하셔도 충분히 할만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 다섯 마리 뽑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니라서 이거 제가 다섯 마리 뽑는데 영혼석 만 개 이상 든 것 같습니다. 네, 쉽게 이기죠? 제가 여러 가지 경우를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아예 그냥 에밀리아 아쿠아로만 구성된 물덱입니다. 이거 상대로도 공격해 보겠습니다.
바닐의 좋은 점이 턴미를 당하지 않아서, 아 바닐이 아니라 밤토는 턴미를 당하지 않아서 아주 안정적으로 성공일 때 물덱이나 뭐 기타 덱들 쉽게 격파 가능합니다. 다만 후공일 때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 텐데 후공에서는 조금 쓰기 애매한 상황이 많습니다. 그래도 기존 다른 조합보다는 확실히 좋습니다. 데미지 엄청나죠? 네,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후공일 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공일 때 빛덱, 원래는 빛덱 상대로 선후공 다 엄청 어려웠는데, 그러니까 선공이라면 막 물덱 그 극, 극딜 옵션으로 가면 선공으로 뭐 이기기야 했는데, 후공일 때는 조금 답이 애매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밤토 조합으로 하면 그냥 선후공 빛덱은 상관없습니다. 그냥 다 깨부숩니다. 오케이. 예, 발키리가 피뻥하는 베스트 상황입니다. 이렇게 하면 빛덱이 피뻥도 했고 지금 상황이 아주 유리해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겁니다. 아, 여기서 유의할 점은 밤토가 이 꼬마리 사 턴 스킬 이거에 타겟이 되더라고요. 조금 이상해요. 이거 버그인 것 같은데 밤토가 분명히 이 소환수가 밤토보다 공격력이 삼백 퍼센트 더 높을 텐데 조금 이상합니다. 이렇게 쉽게 이기죠.
뭐 다른 사람 빛덱을 또 뭐 테스트 해보고 싶어도 뭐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밤토 대 밤토는 그 김우디 유튜브 채널 가면 올린 게 하나 있고요. 제가 그거는 또 안 보여드릴 거고요. 후공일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물 조합으로 된 상, 덱을 후공으로 만나면 상황이 아주 안 좋습니다. 근데 태초의, 태초의 검을 끼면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네, 하나는 잡았습니다. 네, 이번은 좀 운이 좋아서 이길 수도 있겠네요. 아유, 아, 못 이길 것 같습니다. 이번 턴에 잡아야 되는데 딜이 부족합니다. 네, 이제 못 버티죠? 네, 그래도 이렇게 어느 정도 후공이라도 비벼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운이 좀 좋았고요. 아까 테스트했을 때는 그냥 압도당했습니다. 제가 이 덱을 상대로 후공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후공일 때 지속진 스턴은 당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부활하고 쫄은 다 죽습니다. 우주여행 가고 네, 스턴 지옥이죠. 뭐 괜찮습니다. 그래도 예전에는 후공이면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는데 이렇게 그래도 뭐라도 할 수 있잖아요. 네, 일단 두 마리 죽였고요. 네, 이번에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세 마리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물덱을 상대로도 예전에는 그냥 물덱 대 물덱 붙으면 후공이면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는데 그래도 이제는 할만해졌죠. 제가 여기서 태초의 검을 한번 껴보겠습니다. 극딜 세팅을 해야 되니까 제가 그냥 이거 다 빼서 <laughs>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이거 크크댐이니까 네, 이런 백삼십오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고룡 옷을 넣어서 완전 초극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데미지가 얼마나 뜰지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합니다. 한번 같이 가보시죠. 자, 아까 기무디 똑같이 공격해 보겠습니다. 후공으로 갑니다. 근데 후공일 때는 스턴 당하면 안 돼서 스턴 안 당하길 좀 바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십일만씩 뜨죠. 근데 이렇게 세팅하면 아마 이번 턴에 죽을 겁니다. 어? 살았네? 데미지가 엄청나죠? 네, 후공임에도 이 밤토의 사기적인 딜로 인해서 이겼습니다. 제가 다른 일반적으로 물덱, 조금 약한 사람의 물덱은 이렇게 밤토덱 상대로 어떻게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마지막으로 별관 이 리뷰는 마쳐야 될 것 같고요. 제가 그 사주, 사주 토끼였나요? 그 캐릭터는 뽑아는 놨는데 육성으로 아직, 아니 그 삼성으로 진화를 못해서 제가 완성되는 대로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미지 차이가 많이 나죠?
내가 바로 파괴의 신.
네, 이렇게 후공이어도 게이머 구구구 셋으로 충분히 물덱 할만해졌습니다. 삼성 밤토 없으신 분들, 근데 밤토가 소수로는 쓰기 애매해서 다섯 마리 아니면 쓰기가 좀 어려워요. 다섯 마리 만약에 도전하시는 분들은 꼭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